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제가 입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제까지는 조금 따뜻하더니 또 밤에 아, 입춘 그 꽃샘추위라고 하죠. 그래서 다시 또 조금 싸늘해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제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은 이 트위드 이게 자켓, 어, 자켓과 이제 또 자켓과 스커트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알록달록 <laughs> 어, 굉장히 밝지요. 봄에, 어, 새싹이 나오고 또, 어, 여러 꽃들이 이제, 어, 이렇게 꽃망울이 또 피고, 어, 저희들에게 또 행복을 선사하는 그런 봄의 꽃들, 그런 꽃들을 제가 다 따다가 입은 것 같아요. 알록달록. 어, 지금은 아직은 추우니까 또 요런 것이 코트 속에 입을 수도 있고요. 이제 봄 돼서 정말 따뜻해지면, 어, 코트도 다 벗고, 어, 이렇게 짧은 자켓하고, 지금은 제가 블랙 스커트하고 입었지만 또 약간 통이 있는 청바지나 또 아이보리 바지나 이렇게 화사하게 입고, 아, 또 봄을 맞이하러, 어, 밖으로 나가시면 아주 기분도 상쾌하고 좋을 것 같아요. 한 살 한 살, 아, 나이를 이제 더 먹게 되니까, 어, 시간이 너무 아깝죠. 어, 하루하루를 정말 행복하고 좋게, 아, 좋은 기운을 받으면서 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옷 봐주세요. 자켓이 약간 짧아요. 그래서 일반 이런 스커트나 통바지 이런 것하고 입을 수도 있지만, 또 여기에다가 약간 긴, 어, 티라든지 또 브라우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우 저건 너무 짧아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또 여기다가 스카프 그런 걸 얇은 스카프를 옆에다가 이렇게 하나 허리에다가 딱 매서 그것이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어, 약간 더 길게 그렇게 또, 어, 코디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로, 음, 짧지만 좀 길게 또, 어, 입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봐주시고, 또 이렇게 오픈해 가지고, 음, 여기에 이렇게, 어, 묶는 그런 브라우스하고 또 봄에 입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all black 입으시고 입으셔도 되고요. 또 이제 봄이 되면 또 많이 또 청첩장이 날라오죠. 그럴 때, 아, 그냥 가지고 계신 이너 뭐 블랙으로 맞추시고 요런 자켓 하나만 딱 입고 가셔도 또 예식장이 화사하게 또, 어, 밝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봐주세요. 다음 옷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자켓은 어떠세요? <laughs> 어, 아까 거는 약간 붉은 거, 노란 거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섞여 있다면, 요번 것은 또 초록으로, 봄이 되면 모든 새싹들이 초록으로 나오죠. 그래서, 어, 초록이 기본 컬러고 또 약간 브라운하고 또, 어, 아이보리 요런 컬러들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봄에 아주, 어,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고, 또 지금 좀 겨울에는 코트 속에, 어, 입으셔도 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스커트하고 제가 입었는데요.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디자인은 같아요. 지금 약간 짧게 잡았습니다. 어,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이어드해서 안에를 또 밖으로 티를 약간 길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또 브라우스 입으셔도 되고, 어, 가지고 계신 어떤 것하고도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짧다고 해서 아, 저건 너무 짧아 그렇게, 어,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주문하실 때는 또, 아, 나는 카라를 있게 해주세요. 어, 조금 더 길게 해주세요. 아니면 또 카라는 없이 허리가, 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싫어요. 박스로 해주세요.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문 주실 때, 어, 원하는 것을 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다 맞춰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봐주세요. 일단은 아까 것과 지금 요 컬러는, 어, 아이보리하고 너무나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음, 또, 어, 요거보다는 조금 약간 다운된 베이지하고도 어, 잘 어울리고요. 연 또 브라운, 어, 그런 컬러하고도 아주 잘 받습니다. 어, 여기다가도 마찬가지예요. 또 청바지, 어, 뭐 진한 색 입으셔도 이쁘고, 또, 어, 약간 밝은 색 입으셔도 예쁩니다. 어, 손주들하고 아니면은 또 따님이나 아드님과 데이트할 때 이렇게 멋지게 또 하고 나가시면, 아, 우리 엄마가, 아, 이제 나이가 들더니 더 멋져졌네, 이렇게 또 인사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옷은 조금 더 젊게 그렇게 입으시면 나이 상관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마흔 살에, 마흔 살에 또 오십에 그 나이로만 생각하고 살면 될 것 같아요.
아, 봄이 이제 따뜻한 봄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어, 감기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봐주시고 주문해 주시고요. 다음 옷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옷은 어떠세요? <laughs> 어, 트위드인데, 어, 이번 것은 아까 것은 이렇게 그냥 라운드에 짧은 자켓이죠. 이것, 이 옷도 약간 짧긴 하지만 주머니가 있습니다. 어, 주머니가 약간 있는데 제가 벨트를 맸어요. 박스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어, 스커트와 한 벌로 입으실 때는 이렇게 허리 벨트 매서 이렇게 꼭 원피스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또 키가 조금 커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 벌을 하시면 스커트는 또 스커트대로 또 자켓은 자켓대로 여러 가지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켓에 아까 아, 또 입으, 입었던 그 스커트 약간 퍼지는 그거 타고 입어도 또 굉장히 예쁩니다. 아, 이 자켓은 어, 요 벨트를 조금 이따, 어, 풀르고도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풀르면 또, 어, 약간 박스하기, 박스 이렇게 그런, 어, 자켓이기 때문에 좀 귀염성이 있고 조금 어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아까 그런 자켓들도 아, 예쁘지만 요런 자켓도 하나 가지고 계시면 또 아주 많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겁니다. 어, 여기에, 어, 코트를 또 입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약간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음, 그런 코트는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겨울에는 또 그렇게, 어, 코트를 입고 입을 수가 있고요. 또 코트 벗고 봄에는 제가 지금 이게 목티를 입었는데요. 어, 목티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계절적으로 조금 춥기 때문에 제가 입었고요. 정말 따뜻한, 어, 사월, 오월까지, 어, 이 옷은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 반팔 입으셔도 되고 이너 없이 그냥 한 벌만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스카프 같은 거로 이렇게 코디 하셔도 되고요. 자, 어, 요 끝에는 올을 풀었어요. 올을 풀어서 조금 귀염성을 조금 더 강조했습니다. 트위드의 장점은 여기에 있는 컬러들 모두 다 함께, 어, 코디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 뭐 항상 샤넬에서는 트위드를 많이 쓰지만 또 트위드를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아주 많이 여기저기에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벌 봐주시고요.
어, 기장이 또 조금 길기 때문에 스커트가 기니까, 어, 굉장히 키가 커 보여요. 그리고 스커트는 또, 어, 니트하고 봄에 함께 이렇게 입으시면 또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렇게 코디하는 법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세 벌 보여드렸는데요. 음, 여러분들, 아, 이제 차츰차츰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죠. 그러니까 입춘이 지나고 나면 벌써 바람도 조금씩 조금씩 틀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따뜻한 봄날이 어서 오기를 바라면서 옷도 조금 조금 또 가볍게, 그렇지만 봄에 또 꽃샘추위라서, 어, 춥기도 해요. 그러니까 항상 스카프나, 어, 숄 같은 거 갖고 다니시면서 갑자기 추워질 때, 그럴 때 이렇게 숄을 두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